눈 멀지 않게 조심하도록.
칠십이 조 사망 디행 사약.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미확인된 강화 기술로 중지를 위협했으니 죽을 때까지 참아줘야 할 거다.
피가 튀게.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단테. 적합한 조치였습니다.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피가 튀게.
해냈구나. <laughs> 나라도 그랬을 거야.
경외감 속에 숨어. 진을 경.
단테님, 저분이 방금 굉장히 중요한 걸 잃으셨어요.
시선이 눈이 멀지 않도록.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피가 튀게.
흠, 전투 감각 하나만큼은 수감자가 되어도 훌륭하긴 하군.
경외감 속에 숨어.
이제 그 도통 알아들을 수 없는
진을 경.
음, 정상값이네.
말투만 고치면 딱 좋겠어, 사번 수감자.
사실 그 상황에선 그런 공격밖에 고를 게 없었지, 그치?
피가 튀게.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경외감 속에 숨어. 진을 경.
좋아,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갔군.
피가 튀게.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피가 튀게.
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
경외감 속에 숨어.
이제 해결사의 전투법도 익숙해지셨네요.
진을 경.
차포잡이라. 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 더 좋구나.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피가 튀게.
이제야 실력을 좀 내시네요. 현실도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경외감 속에 숨어. 진익경.
그래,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
피가 튀.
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
옳다.
피가 튀.
아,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
피가 튀.
좋아, 이렇게 박살 내버리는 거다.
아, 저분은 어디 아프신 걸까요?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아까랑 다르게 기운이 없어 보여요.
경외감 속에 숨어. 진익경.
하하, 그래, 이 정도 이벤트는 보여줘야지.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방금의 움직임, 두말할 것 없이 백 점 만점입니다, 아가씨.
피가 튀.
이런 것쯤이야. 눈 감고도 약점을 찔렀어.
경외감 속에 숨어.
그 짧은 감상, 뫼르소의 가르침이군요.
진익경.
대, 대답 정도는 해주십시오.
운명의 기운이 공명하는 것 같아.
피가 튀.
그 공격을 선택한 건 좋았던 것 같네.
방금의 공격, 폭신 그 자체였다.
피가 튀.
나리의 해안은
피가 튀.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네. 해결사 여행기에 이런 구절이 있었지. 어디 보자.
핵심적인 스킬에 대해 있던 아르카나를 부쉈어.
경외감 속에 숨어.
이제 서서히 힘을 잃어갈 거야.
진익경.
좋았어.
아, 저분은 어디 아프신 걸까요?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아까랑 다르게 기운이 없어 보여요.
방금 멋졌어.
피가 튀.
너희들의 사랑의 힘이, 빛의 힘이 저 어둡고 악한 아르카나들을 뒤흔들었어.
경외감 속에 숨어.
이대로면 승리도 시간 문제겠지?
진익경.
나라도 그렇게 했을 테지.
피가 튀.
어? 이만하면 훌륭하군요.
피가 튀.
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
피가 튀.
매일 보아왔는데도 지금은 감회가 새로워요.
경외감 속에 숨어. 진익경.
저런 광대 노름은 압도적인 힘 앞에선 그저 넝짓거리일 뿐입니다만 당신에겐 커다란 벽이겠군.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피가 튀.
귀찮은 부위가 분질러진 모양이죠, 관리자.
피가 튀게.
우선순위를 잘 분별해서 잘라냈길 기대하겠습니다.
경외감 속에 숨어라. 진이 경멸. 피가 튀게.
단테님은 매번 기발한 발상을 떠올리시네요.
피가 튀게. 피가 튀게. 경외감 속에 숨어라. 진이 경멸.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피가 튀게.
음, 적의 날개를 꺾었구나.
경외감 속에 숨어라. 진이 경멸. 피가 튀게.
자, 악당 퇴치 성공! 오늘도 정말 멋진 활약이었어. 내일도 꼭 불러주기야. <laughs> 세상이 평화로워지는 건 기쁜 거야.
경외해라. 혹은 괄목하든가.
음, 근데 내일도 지금처럼 조용하려나?
평범과 비범은 이렇게나 큰 차이를 보이지. 한낱 날개 따위에 안주할 내가 아니다만 아직 그 실험들의 결과를 보고 싶으니 참도록 할까.